영원토록 넘쳐나는 하나님 축복. 오늘 푸르른 하늘 아래 눈부신 저 햇살에 두 사람이 이루는 사랑의 서약, 참된 사랑 기쁨 평안이 주 안에서 하나 되어 행복한 가정을 축하하리. 오늘 푸르른 하늘 아래 눈부신 저 햇살에 두 사람이 이루는 사랑의 서약, 참된 사랑 기쁨 평안이 주 안에서 하나 되어 행복한 가정을 축하하리. 축하하리.
네, 귀한 축하 감사합니다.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신랑 신부는 이 뒤쪽을 하객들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.
마지막의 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사랑이 있었죠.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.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새 가정을 이루는 신랑 신부 머리 위에와 또 가족 위에와 일가 친척 또 오늘 축하하러 온 남녀 종들과 모든 하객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.
이렇게 소중한 결혼을 하게 된 것을 하나님께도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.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함께 정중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신랑 신부 인사. 예, 오늘 제가 제일 등 여기에 도착했는데요. 앞에 딱 들어오는데 우리 최 목사님이 이 복장으로 딱 서 계셔서 어디, 어디 장성이 오셨나 그랬어요. <laughs> 너무 오늘 좋은, 어, 복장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감동을 주셨고요. 이 시간에는 신랑 신부가 첫 발을 내드리면서 이제 부부로서 행진하는, 출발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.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마음껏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신랑 신부 행진!